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, 귀하시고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기사연 아버지 부흥성회가 오늘 아버지 오늘서부터 2박 3박 4일로 이렇게 열렸사오니 주님께서 시간 시간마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
아멘.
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께서 일일이 다 아시오매 아버지 하나님이 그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.
아멘.
하나님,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 정성으로 주님 앞에 예물 올렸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옵소서.
아멘.
드린 손길 손길을 주님께서 다 아시오매 아버지 하나님 그 손길을 주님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범사에 가정에 하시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 임하시기를 원하며 모든 것 아버지 손에 의탁드립니다.
아멘.
감사드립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총이 지금 이 시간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하나님의 귀한 권속들 머리 머리 위에, 이 나라 이 민족 위에, 세계 모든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
아멘.
모든.